안녕하세요. 일반 운영 포트폴리오 사십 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실천을 위한 기본이자 이 전부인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는 우리 패밀리들 중 의료계에 종사하는 후배와 통화를 잠깐 했습니다. 전문직에 종사하다 보니 투자 사이즈도 큽니다. 이 추돌이 열정의 대학생활을 기숙사에서 함께한 후배죠. 장신에 인물도 좋고 유머 감각까지 겸하고 있죠. 그러고 보니 추돌이 주변에 멋진 분들이 참 많네요. 우리는 이런 경우를 두고 유유상종이라 하죠. 현 원장님 화이팅입니다. 이런 반가운 통화 중 이야기거리가 하나 생겨 만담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 후배와 형은 조금 조금씩 파는데 일반인은 안 되잖아요 라고 하더군요. 맞죠? 쉬운 건 아닙니다. 제가 투자 모임이건 지인이건 만나서 주식 이야기하면 뭐 샀네 뭐 살 거네 하는 말은 들어도 언제 팔 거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팔 건데 하고 물어보면 열에 아홉이 있어 보고랍니다. 뭐 나름대로 시장 분석해서 내릴 것 같으면 판단한다는 이야기겠죠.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보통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 반드시 직면하는 것이 수익 구간과 손실 구간이죠. 여기서 수익 구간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 손실 구간이 문제가 됩니다. 손실 구간이 닥치면 모두가 이 해당 종목에 대한 분석 정보를 이리저리 찾아 헤맵니다. 답은 뻔하죠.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의견과 더 나빠질 거라는 의견이 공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는. 이 상황에서 결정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머뭇거리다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이 대다수죠. 다행히 주가가 회복돼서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 놀란 가슴에 본전 근처에 오면 팔아버립니다. 반면 계속 내리는 건 또 잘 들고 갑니다. 잘 버티죠. 그래서 조금씩 벌어 왕창 잃는 현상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손절 같은 매도의 실천이 안 되기 때문이죠. 이 실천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기준이죠. 이런 기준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 기준에 특이점은 없습니다. 기준을 이야기할 때 열심히 공부해서 수익 내는 기준을 찾아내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어디 가서 추돌이가 내 기준은 내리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 손절하고 오르면 뭐 감으로 불타게 한다고 이야기하면 웃고 넘기겠죠. 근데 이런 되도 않는 기준으로 본업에 전혀 지장 없이 즐거운 취미처럼 일주일에 딱 삼십 분만 주식창 보고도 수익 계좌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추돌이는 경제위기, 천재지변 이런 걱정 없죠? 없습니다. 이 투자에 대한 스트레스 자체가 없죠. 저런 보잘것없는 기준이지만 이것으로 어떤 시황에도 흔들림 없이 실천할 수 있, 실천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명분, 기준의 힘입니다.
이 명분이 나와서 말인데 오랜만에 이 영화 이야기 한번 하자면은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서 하정우와 이 최민식의 기준에 관한 대화가 있죠. 하정우가 싸움이야, 응? 내가 백 번 이기지. 그런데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라고 하니 최민식이 이렇게 받아치죠. 니캉 내캉 가족 아이가 더 이상, 더 이상 무슨 명분이 필요하노? 바로 여기서 가족이 기준이고 명분입니다. 이런 무지성 건달들도 기준에 따라 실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그 기준의 진위나 내막은 필요가 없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죠. 아니, 손절선을 건드렸는데 무슨 시황 분석이 필요합니까? 바로 실행해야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원칙, 기준이라는 것은 그 자체에 특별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기준은 수익을 많이 내는 기준이고 어떤 기준은 수익이 나지 않는 기준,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냥 꾸준히 어, 실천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이 특별한 기법을 찾는데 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아무리 단순한 기준이라도 꾸준히 지키는데 노력을 기울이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인데 주식 참 어렵죠. 이거 주식 하지 마세요. 안 하기만 해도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예. 이어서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운영 성과 어, 이십이 년 칠월부터죠. 예, 투자원금 이천이백만 원 조금 늘었습니다. 현재 평가금 이천이백칠만 원, 누적 평가 손익금 칠만 원, 이건 오늘까지고요. 가중 누적 수익률 플러스 삼 점 일 퍼센트, 어제 결제 기준, 어제 기준입니다. 예. 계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네, 칠월부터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변동 현황 보겠습니다. 신규 편입 종목 엘엑스하우시스 우선주 신규 편입했네요. 전부 청산 종목 없습니다. 종목 비중 구십오 퍼센트 가져가고 있고요. 현금 비중 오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기간 수익률 비교, 아파트 지수 지난 이월 일일까지 마이너스 십사 점 이 퍼센트, 코스피 지수 플러스 팔 점 일 퍼센트, 일반 운영 플러스 삼 점 일 퍼센트, 엠디디 십이 점 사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 비중 변동분 있는 종목만 짚고 넘어갑니다. 에이케이홀딩스 지난주 잔고 대비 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한샘 지난주 잔고 대비 사십오 퍼센트 늘어서 지난주 얼마 없었죠. 칠십칠만 육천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장이 하락해도 기준에 맞춰 살 때면 사야 되는 겁니다. 비지에프 지난주 잔고 대비 플러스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금호타이어 지난주 잔고 대비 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엘엑스하우시스 신규죠. 육십이만 원 진입했습니다. 현대일렉트릭 지난주 잔고 대비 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지난주 잔고 대비 플러스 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아, 이거 종목 이름이 바뀌었네요. 서울반도체 지난주 잔고 대비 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컴투스 지난주 잔고 대비 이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휴온스글로벌 지난주 잔고 대비 사백 퍼센트 늘었는데 지난주 얼마 없었죠. 현재 칠십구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이솔루션 지난주 잔고에서 육십구 퍼센트 손절 쳤습니다. 에이피시스템 지난주 잔고 대비 삼 퍼센트 늘어서 백이십만 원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반 운용 포트폴리오 여기서 마치고 화요일날 안전제일로 찾아뵙겠습니다.